정월 보름 방생이 딴 날보다 효과가 크다고 하던데 그 말의 의미가 뭘까요? 그건 상징이에요. 예, 내피셜. 왜 내피셜이냐면 어, 우리 니리뿜님이 어저께 밥 먹어, 먹고 소화시킨 영양분하고 오늘 내일 예, 정월 대보름날 먹고 소화시킨 거하고 예, 영양 흡수하는 능력이 다릅니까? 정월 대보름이라 해서 단지 정월 대보름이라 해서 먹는 게 다르면 좀 차이는 있겠죠. 먹는 게 다르면. 근데 그 날이라고 해서 특별한 효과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게 세상의 법칙이에요. 그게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법칙이잖아요. 단지 사람들이 상징성으로, 상징적으로 그렇게 한 거죠. 일종의 내피셜이에요. 단지 이제 농경사회에서 정월 대보름부터 농사일이 이제 어찌 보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고 봐야 돼요. 예, 농사일이. 그래서 정월 대보름은 농사 짓는 입장에서는 특별한 날이기도 해요. 그 절기로 인해서 예, 내일 정월 대보름 절기부터 농사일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그런 절기적인 입장은 있죠. 그러나 예, 정월 대보름 방생이 다른 날보다 예, 효과가 크다. 그거는 예, 허무맹랑한 미신에 가까운 내피셜이에요. 예, 그냥 어제 일이나 오늘 일이나 똑같고 어제 살려준 거나 오늘 살려준 거나 내일 살려준 거나 똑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왜? 목숨한테는 정월 대보름이라 해서 너 일 년 동안 기다려, 정월 대보름날 방생해 줄 테니까, 그와 같은 소리하고 똑같은 입장의 내피셜이죠. 예, 이기적인 발상이죠. 예, 우리, 우리가 어떤 곳에 포로로 잡혔어요. 그 내일 정월 대보름이니까 내일 살려줄게. 예, 또는 내일 못 살려줬어요. 그러면 이제 일 년 뒤에 정월 대보름날 살려줄게. 예, 얼마나 이기적인 발상입니까? 예. 그 생명을 살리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극박한 상황에 있는 생명을 살리는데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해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특별한 날, 예, 효과가 크다. 예. 아주 이기적인 발상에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또, 예, 예, 그런 상징적인 의미, 하, 정월 대보름날 방생하면 효과가 크다고 하는, 설명하는 또 스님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참 이기적인 발상이지 않아요? 살아, 이제 죽음 앞에 놓인 중생을 살리는데 효과가 있다 없다를 따지는 그런 어리석은 말을 가르, 그런 거를 이렇게 사람들한테 가르치고 있다라는 게 석가모니 부처님이 봤을 때는 통탄할 일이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죽음 앞에 놓인 중생, 예, 모든 생명은 평등하니 자비실천, 자비심으로 인연 따라서 살려주기를 원했던 그런 가르침이었는데, 예, 정월 대보름날 방생하면 효과가 크다라는 그런 어리석은 발상으로, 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불자분들 그렇게, 예, 음, 어리석게 더 만드는 그런 가르침을 펼치는 그런 스님들도 있더라고요. 참 한심하죠. 예, 저는 그렇게 지금까지, 예, 수십 년 방생해 오면서, 예, 느낀 게 그거예요. 어제도 방생하고 오늘도 방생하고 내일도 방생하고 이렇게 방생, 생활방생하면서 보면, 하, 생명, 죽음 앞에 놓인 생명한테는 한 시간 시간이, 예, 정말 극박한 상황이고, 제가 그런 경험 많이 했어요. 오늘 방생해주고 내일 저 녀석들도 방생해줘야지 했는데 내일 가서 보면은 벌써, 예, 죽어서 매운탕감으로 팔려 나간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그, 그것은 못 살리죠. 이제 죽어버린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인연 따라서 이제 다 살릴 수는 없으니까 인연 따라서, 예, 그렇게 이제 살리게 된 것이죠. 예. 예, 진짜 그런 적이 참 많았었어요. 특히 초기에는 이제, 야, 저 잉어 살려줘야지 하고 그 다음날 가서 뭐 없어요. 그리고 어제 그 잉어 어디 갔어요? 그러면 어, 그거 손질해가지고 잉어 즙 만들었는데요. <laughs> 잉어 즙 아시죠? 예, 엑기스. <laughs> 그러니까 밤새 엑기스 돼버린 거예요. 죽어가지고. 그래서 그 뒤부터는 다 살려줄 수는 없으니까, 예, 그래서 그 뒤부터는 인연 따라서 하자. 예, 인연 따라서 그냥 하자. 그 대신, 예, 살릴 때, 예, 항상 안타까운 마음과 자비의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 뒤로 이제 꾸준히 이렇게 오면서 항상 느끼는 게 그거예요. 내가 다 살릴 수는 없지만, 예, 인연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살릴 수 있을 때 또 살려주자. 예, 그렇게 온 것이죠. 그 하나를 보면 안다고 자비의 마음, 특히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수타니파타의 자애경이 이제 대표적인 건데, 그 방생이 특별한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걸 가르치는 스님들, 정말 어리석은 스님이죠. 그리고 공부를 뭐 엄청나게 많이 한, 많이 했다는 스님, 수행을 엄청 많이 했다는 그런 스님들조차도 그런 식으로 가르치는 걸 보면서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 예, 차디찬 냉정하고 이기적인 그런 입장에서 수행을 했다라는 것이 엿보이고, 그런 입장에서 예, 지식적 교리 공부만 했다라는 걸 엿볼 수가 있었죠.
오이구, 오이구,
거룩하신 부처님 전기의신 정마오니 대자대비관음보살 도량야강아옵시여 이 불쌍한 생명들을 보살피어 주옵소서.
잘들 살아요. 부지런히 천수를 누리고 잠시 낭살 한번 먹어서 괜찮을 겁니다. 자유로웠거라. 가거라. 가거라. 나가거라. 잘들 살아요. 자유예요, 자유. 자유다.
지금 오공육지 중생 중생들이 잡히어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장어 구이가 될 뻔했던 애기. 똑 들어가 버리고. 장어 구이가 안 되고 제이의 삶을 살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자유예요. 가거라. 옳지. 가거라.
방생하여 놓아주니 원하건대 마음 놓고 오래 살다 천수 누린 다음에는
들어가거라. 옳지. 오, 오, 멋있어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옵소서.
멋있어요. 살살.
놔주세요.
저희들이 지난 세월 참된 성품 등지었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빛과 번뇌 쌓았으며
아이고, 잘 살아라. 엄마 고마워요. 이것도 놔주세요. 어, 이건 때려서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국에 헤매면서
아이고, 잘 살게요. 고마워요. 개구리 뿔짝짝하니까 너무 귀엽네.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금 없잖고도 자그마한
살아가다 잘 살아. 그러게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 얘네는 중국에서 온 애들이에요?
삼보전내 원력 빌어 일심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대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모든 생명 사랑하여 지성으로 보호하고 삼재팔난 만나장고 법화지에 함께 누로 살아 생는 복된 생만
잘 살아요. 개구리. 아이고 잘해. 아유, 좋아. 아주 그냥 건강하네.
죽어서는 극락왕생하게 되고 이 세상에 다시 신수인양 중생대도왕명
이게 뭔가 하겠다.
여섯 가지 신통옥고 무생법인 이루어서 성불하시라나이다.
오늘 생일이다, 얘들아.
허공끝이 싸움들 인해 소환다 하리까 유정들도 물정들도 일체종 이것이다.
엄청 많은데? <laughs>